니그거아나?
뭐요?
세종대왕이 절대 음감이었다.
제가 생각하는 절대 음감 맞죠? 잉 하면 계음 딱 맞추고 하는 거.
그렇지. 우리나라 악기 중에 편경이라는 악기가 있다. 돌로 만든 악기야.
뭘로 만든 악기가 있어요?
니은자처럼 생겨서 밑에 여덟, 위에 여덟, 총 열여섯 개 악기를 이렇게 두드려서 내는 악기지.
어, 약간 실로폰 같은 느낌인가?
아, 그런 비슷한 느낌. 편경이라는 악기는 전쟁이 나면 편경을 제일 먼저 숨겨요. 그리고 깨트리는 자는 곤장 백 대를 때려야 된다고 법전에 적혀있어. 그만큼 중요한 악기지. 이 악기는 경석이라는 돌로 만드는데 우리나라에서 안 나왔어. 전량 중국에서 수입을 했었지.
우리나라에 없는 돌인데 수입을 해서 악기를 만든 거예요?
그러다가 세종대왕 때 경기도 화성시에서 경석이 나온 거야. 이 소식을 듣고 박연에게 이 돌로 편경을 만들라고 지시를 했다. 그리고 나서 시연회를 하는데 소리를 듣던 세종대왕이 잠깐, 윗줄의 맨 왼쪽의 소리가 좀 높은데? 그 박연이 당황한 거야. <laughs> 높다고? 열여섯 개 돌이 소리가 다 다르단 말이야. 근데 그 중에 몇 번째 돌의 소리가 다르다고 세종대왕이 이야기한 거야. 그래서 실제로 돌을 확인해 보니까 돌을 자를 때 먹줄로 표시를 하잖아. 먹줄을 잘라야 되는데 먹줄 옆을 잘라서 먹줄 실만큼의 두께가 있었던 거야.
실만큼 크게 잘린 거네요.
편경은 두께가 두꺼울수록 높은 소리가 나. 이 실만큼의 높은 소리가 났는데 세종대왕이 그걸 들은 거야. 그래서 박연이 보고를 전하, 먹줄을 그은 곳까지 갈았어야 되는데 다 못 갈아가지고 소리가 좀 높았습니다. 세종대왕이 거봐, 먹줄까지 자르고 나서 다시 쳐봐. 그러자 올바른 소리가 났다는 이야기가 있지.
조선왕조 세종실록 이런 데 있는 건가요? 내용이?
그럼 당시 먹줄은 영 점 오 밀리미터였고 지금 우리가 이야기하는 음계로 치면 한 음의 이십분의 일 정도의 소리 구분이라고.
한 이십분의 일이요? 반도 채 안 되네요.
그래서 일반인은 구분할 수 없는 정도 소리. 세종대왕 클래스는 영원해.
역시 킹갓 제너럴 세종.